제네시스 GV80은 한국 럭셔리 SUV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감을 가진 모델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차량의 실내, 외관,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심하게 살펴보겠습니다. GV80은 첫눈에 보는 순간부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강하게 전달합니다. 전면부를 채우는 커다란 crest 그릴과 두 줄의 쿼드 램프는 제네시스의 상징적인 디자인 언어를 대표하며 멀리서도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독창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차체의 비율 역시 SUV답게 당당하면서도 우아한 곡선을 유지해 고급 브랜드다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이 차체의 존재감을 더해주고 휠 디자인 역시 크기와 패턴이 고급스럽게 조화되어 전체적인 품격을 높여줍니다. 후면부는 깔끔한 두 줄 테일 램프와 간결한 배지 디자인으로 과하지 않으면서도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주며 차체 전체가 하나의 조각품처럼 느껴지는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GV80의 진가가 더욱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넓고 수평적으로 구성된 대시보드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정돈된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14.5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는 시인성과 기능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터치와 다이얼 조작이 모두 가능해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미디어까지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소재 역시 제네시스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천연 가죽, real wood trim, 금속 버튼 등 몸이 닿는 모든 부분에서 고급감을 느낄 수 있으며 세심하게 마감된 스티치가 프리미엄 SUV로서의 가치를 더욱 높여줍니다. 센터 콘솔에 위치한 다이얼식 전자 변속기는 조작감이 뛰어나고 버튼 배치도 편리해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해줍니다. 두툼한 시트는 편안함과 지지력을 모두 제공하며 뒷좌석 공간도 넉넉해 가족 단위의 이동에도 충분합니다. 옵션에 따라 마사지 기능, 통풍, 열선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제공해 실내에서 머무는 시간이 더욱 편안해집니다. GV80의 주행 성능은 부드러움과 안정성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가솔린 2.5 터보, 가솔린 3.5 터보, 디젤 3.0 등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되며 모두 정숙성과 출력의 균형이 잘 맞춰져 있습니다. 3.5 터보 모델의 경우 가속력이 상당히 뛰어나 고속 주행에서도 여유 있는 파워를 제공합니다. 전자식 서스펜션은 도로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댐핑을 조절해주며 덕분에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움직여 승차감이 매우 뛰어납니다. NVH도 잘 잡혀 있어 실내가 조용하며 바람 소리나 노면 소음이 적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주행 보조 기능 역시 매우 뛰어나 자동 차선 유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충돌 방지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GV80은 트림과 옵션에 따라 상당히 다양한 구성으로 제공됩니다. 기본 모델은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를 갖추고 있으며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고급 사양과 편의 기능이 크게 강화됩니다. 특히 파노라마 선루프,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고급 가죽 패키지 등 선택 옵션을 적용하면 실내의 완성도가 더욱 높아져 만족도가 큰 모델입니다. 가격대는 럭셔리 SUV 시장에서 중상위권에 속하지만 디자인, 품질, 주행 성능, 브랜드 가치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GV80은 편안함, 럭셔리, 기술력, 안정성을 모두 원하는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SUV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생각하는 GV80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